여러분 반갑습니다. 전서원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보여줬던 우리 크로스 세이버, 크로스 세이버의 새로운, 아니지, 다른 폼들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크로스 세이버를 켜둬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는 뭐냐? 우리 크로스 세이버 전에 리뷰했던 세이버 왕구 중에 크림슨 드래곤이 있었죠? 그럼 여기서는 크림슨 드래곤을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림슨 드래곤으로. 해. 하나, 두 개, 변신! 마지막에 호환 삼책, 으아! 호환 삼책이라 하고 끝나네요. 확실히 이거는 첫 번째 그냥 브레이브 드래곤으로 했을 때보다 뽕짝, 뽕짝은 별로 없는 것 같네요. 오늘 한번 필살, <clears throat> 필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필살기. 배기 필살기 발동! <laughs> 그리고 라이다킥 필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라이다 필살기는 트리거 두 번. 윙. 이것도 좀 소리 한번은 죽이게 맛있네요. 그럼 한번 우리 이거를 빼고 과연 이 두 책으로는 과연 무슨 변신 사운드가 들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그죠? 변신! 아니! 변신! 변신!
마지막에 추천 도서 이러면서 끝나네요. 어, 근데 이게 확실히 뽕짜가 이게 훨씬 더 <clears throat> 맞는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변신이 이것만 남은 게 아니죠. 바로 우정의 힘, 라이온 전기랑 램프도 아란지나랑 같이 해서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꽂아주고 미리 이렇게 해두자. 한 번에 넣어버리도록 하죠. 바닥 변신!
ドラドラゴンライオン
음, 피처링 세이버로 변신이 완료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아트를 보여주면 확실히 <clears throat> 우리 크로스세이, 아니 크림슨 드래곤과는 좀 다른, 확실히 다른 계열의 책들이라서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피처링 세이버의 필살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 일단 라이다킥 먼저, 라이다킥 필살기부터.
覇王必殺読破。覇王三殺撃スレセイバー。
크림슨, 크림슨, 뭐야, 크림슨 세이버, 크림슨 세이버랑은 조금 다를 줄 알았는데 다른 건 별로 없는 것 같네요. 자, 그럼 한번 그래도 필살기 한번 들었으니까 개, 끝까지 한번 들어봐야 되죠. 배기 필살기.
必殺読破。セイバー抜刀覇王三殺切りスレセイバー。
요거는 조금 다른 것 같네요. 와! 요거는 조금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기분 탓은 아니겠죠? 헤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